자, 36번.
1번밖에 안 나올 수가 없는데.
에이, 5, 6, 7 아니면 답이 없는데.
그러니까.
이거야?
네.
이거 답이 잘못됐을 수도 있어.
아, 그쵸.
다
다 이거 똑같이 했는데 다 틀렸어요. 1번 6개.
그래? 한번 해볼게. 자, 절대값 a-3은 0보다 크다. 뭐 되면 안 된다?
1,
3 되면 안 된다. 3이 되면 0, 등호가 생겨버려. A 3 들어가면 안 돼. 두 번째, a-3은 1이 되면 안 된다.
1이 아니라
A에 4 들어가도 안 돼. A에 4 들어가면 안 돼. 4 빼기 3은 1이니까, 그지? 또는 A에 2가 들어가도 안 돼. 2 빼기 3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의 절대값은 1이 되니까 밑조건에서 안 되는 애들 현재. 두 번째, 진수 조건 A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2, 얘가 0보다 크다. 됐어요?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럼 뭐야? 마이너스 8a가 판별식 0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죠? 됐니? 그럼 얘는 a로 묶으면 a-8이 0보다 작다.
1이 있어요.
0, a, 8. 자, 정수 a가 될 수 있는 건 1부터 어디까지야? 1, 2, 3, 4, 5, 6, 7까지인데 뭐 되면 안 돼?
3, 4.
2, 3, 4 날려.
아, 1이 있어.
몇 개야?
1번 6, 7. 근데 저 A 절대값 A-3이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저 절대값 벗기면서 부호 이렇게 하는 그게
아니, 절대값은 항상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아. 이건 얘도 그래. x제곱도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 근데 이 밑조건은 항상 0이 될 때가 아니라 0보다 클 때지.
네.
얘는 모든 숫자가 다 들어가도 항상 0보다 큰데 누구 빼고?
3.
A가 3 되면 뭐가 돼? 0이 되잖아. 걔 빼고.
아, 그래서 절대값.
오케이?
네.
그래서 절대값 제거하는 방식하고 제곱을 제곱하는 방식이 똑같아. 실수를 제곱해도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0 되는 거 빼. 얘도 마찬가지고.
네.
이해됐어?
네. 제가 틀린 거예요.
이제
136번의 답이
2번이요. 어, 그러네.
아닌데, 한 개 더 있는데?
네?
그럴 수 없는데, 근데.
네, 그건 답이 잘못된 거예요.
그건 다
아니요, 있어요. 이거 뭐 때문에 그러냐면, 아니 얘가 뭐 2차 방정식, 2차 부등식 이런 말 없지?
나눠야 돼요. 네.
그래서 a가 0일 때도 해보셔야 돼요.
이게 최고차항에 A가 있을 때는 A가 0일 때도 해보셔야 돼. 그럼 A가 0이야. A가 0이면 2보다 큰 거 맞아 틀려?
맞죠?
그럼 A가 0일 때도 성립하죠? 그럼 0도 돼.
아, 그런 것도 있어.
원래 어렵네.
A가 0일 때 가능해. 최고차가 이렇게 미지수가 있을 때는 얘가 0일 때도 판단해 보셔야 돼. 오케이?
네.
그 다음 질문은 147번이 아닌데? 그 다음 질문 뭐 있지? 148번 누구 거니?
제 거요.
<laughs> 너 이거 나도 이거 곱셈공식이라 그냥 안 푼 거 아니야?
왜요?
먹었어.
곱셈공식이라서.
다 먹었어. 뭐야?
148번이지?
네. 네, 일단 A는 그 유리화 시키면 루트 2 플러스 1이에요.
저거요?
네. 그냥 거기까지 할게요.
A는
루트 2 플러스 1.
루트 2 플러스 1이야? 간다.
네.
넘길게요. 그럼 a-1은 루트 2죠?
네.
양쪽 세제곱할게. 세제곱 나오니까.
네.
양쪽 세제곱하면
A 세제곱.
a-1의 세제곱은
아, 이렇게
일단 전개부터 쭉 할게. 예, 전개할게요. A 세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3a의
3A 제곱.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얘가 <coughs> 2루트 2란 얘기네요.
2루트
그죠? 얘는 뭐야 그럼?
2 플러스
그럼 a 세제곱 마이너스 이거 이렇게 하는 게 편하나? 아, 난 그냥 이렇게 안 할래. 자, 이거 나누기로 돼 있으면 뭐 하면 되니?
100.
이거죠?
네. 아, 인수분해 시키면 되겠네요.
여기는 a 세제곱 빼기 1이지? 이거 인수분해 공식 있지? 이거 인수분해 공식 있잖아.
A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1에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
아, 앞에 거 제곱 앞에 거 마이너스.
a 약분되죠?
아, 뭐야.
아, 저게 있었네.
로그 2에 a 마이너스 1. 저기서 1만 빼주면 여기 루트 2네.
2분의 1.
2분의 1이네 답은.
아, 저게
어, 그래, 어쩐지 그냥 넘기는 게 아니구나.
이렇게 어려운 문제가 뭐만
거짓말하지 마. 자, 150번은 누구 거니? 아이고, 우리 다빈아, 태희야. 설명이라도 잘 들어. 안 풀었으면. 어?
자, 이거 볼게요. 로그 3에 a분의 b가 5랍니다. 근데 여기 a, b 곱한 게 있지. 그러면 나 b 없애고 싶어. b를 없애고 싶으면 b는 27분의 a 이렇게 쓸 수도 있지, 이거. 맞아? 그럼 난 b 대신 뭐 쓸 수 있다? 27분의 a 써도 돼. 그지? 오케이? 그렇지. A분의 27이지. A분의 27. A분의 27. 됐어요? 그럼 이거 곱하고 곱하니까 뭐야? 로그 3에
A 제곱분의 27.
A제곱분의 27이 5란 얘기죠? 나눌게요. 로그 3에 27이 몇이니?
3이요.
3이지?
네.
3 빼기 로그 3의 a제곱은 5야. 너 넘어가.
2
2 마이너스 곱해 마이너스 2 앞으로 내려가 2 나눠.
플러스 1 만들면 마이
지금 따라오고 있지?
네.
그냥 계산한 거야. 그러면 a는 3의 마이너스 1제곱.
3의 마이너스
아, 3분의 1이구나. 자, 그러면 얘가 3분의 1, b가 27이네. 그럼 b는 81이겠네. 양쪽에 30 곱해주면. 됐어요? 나머지 안 해도 되지? 안 해도 되지? 잘 듣고 있지? 자, 151번. 누가요? 정신 안 챙겨?
네,
어? 151번. 자, 자기 아는 거면 뒤거 문제 풀고 있어. 이거는 뭐만 맞추면 돼? 밑만 맞추면 되겠네, 그지? 얘는 앞으로 튀어나가면 뭐야?
2분의 1.
2분의 1을 바로 2분의 1 나가면 2 위로 올리면 로그 3의 a제곱은
A 3에 A 2분의 1로 나가니까 3에 A, B의 2분의 1.
로그 3의 2분의 1로 나가지?
네.
이게 뭐야?
너무 그거 올리면은
3에 그러면 루트 AB 뭐 이렇게 할까?
뭐라고 써줘?
네.
됐어요?
네.
그럼 A제곱은 A의 2분의 1제곱 곱하기 B의 2분의 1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네.
됐니? 자, 양쪽에 2분의 1제곱 다 제곱씩 하자. 그냥 제곱씩. 어?
네.
제곱할게요. 그럼 A 왜 제곱?
4제곱.
얘는 A 곱하기 B죠.
네.
그럼 B는
얘는 A의 세제곱
A의 세제곱. 여기다 A 세제곱 올려. B 대신 A 세제곱.
3.
이런 거 왜 질문하는 거지?
저 지금 값이 안 나왔어요.
너무 어렵나? 자, 152번.
저요. 선생님, 저 솔직히 곱셈 공식이 제일 어려워요.
곱셈공식 왜 어려워?
이것도 곱셈 공식 아니에요?
저 공식 까먹었어요.
야,
저도 까먹었어요.
이게 뭔지 아는 사람.
세제곱 공식. 아니다, 제곱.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는 사람. 답이라 희망! 어, 이게 무슨 뜻이야?
X, Y, Z가 같다?
그래!
어. 예? 저기 왜?
찐이야? 뭐 어떻게 알았지?
태야. 뭔 개소리야? <laughs> 어? 저런 게 어딨어? 그치?
처음 보는데.
자, X, Y, Z 말고 니네들이 익숙한 곱셈 공식 써볼게요. 세제곱 공식은 어디서 나오냐? 제발 좀 외워줘라. 이씨, 고등학교 1학년 다 나와가지고, 씨.
아니, 급성공식 제일 귀찮은 것 같아요.
근데 계속 나오잖아.
네. 아, 그렇죠.
그러면 해야지.
해야죠.
자, 이거 공식 보니까 기억은 나지? 솔직히 기억나지?
네, 기억나긴 한데.
자, 이 공식이 있어.
네.
근데 얘하고 얘가 같다는 얘기는 얘 넘어가면 얘가 몇이란 얘기야? 0이란 얘기야. 얘하고 얘가 같으니까 빼주면 0일 거 아니야?
네.
이게 0이란 뜻이야. 이 뜻이 지금 현재 이 뜻이야.
네.
근데 얘네 세 개가 전부 다 뭐래요?
양수.
나는 XYZ 대신 AB 썼을 뿐이야.
네.
얘가 양수니까 더해서 얘가 0이 되려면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어야 되잖아.
0이 될 수가 앞은 안 돼요.
그럼 얘는 0이 안 되지?
네.
그럼 누가 0이란 얘기야?
뒤에
뒤에 게 0인데
어,
제곱하면 0이 될 수가 없죠.
변형 2분의 1
얘 변형식 기억나나? 2분의 1에
아, 저거 안 외웠는데.
A 플러스 마이너스
a-b의 제곱 B-C의 제곱,
B-C의 제곱, C-A의 제곱.
A
C-A의 제곱.
뭐
얘가 0이야. 얘는 0이 아니니까 신경 쓸 거 없어. 근데 실수를 제곱하면 항상 0보다 크거나
아,
같죠.
같지? 근데 이 세 개를 더해서 0이어야 돼.
아, 다 같으니까.
같다.
그럼 뭐야? 빵, 빵, 빵이 돼야지만 0이 된다고. 그지?
네.
그럼 얘가 빵이려면 A랑 B랑, B랑 C랑, 그럼
같다.
같다.
세 개는 다?
같다.
그러면 이거를 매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건 삼각형 문제로도 이렇게 나왔었어. 이거일 때 무슨 삼각형이냐? 정삼각형 이렇게 한다고. 됐어? 그러면 이 뜻이 무슨 뜻이다? X랑 Y랑 Z랑 같다.
Y랑 같다.
이거 과정은 몰라도 되죠?
네?
저 왜 저건지는 몰라도 되죠?
알아야지.
알아야 이제 안 외워도.
그럼 뭐야? 이거 사라지니까 로그 2에 2니까 1이네요. 얘 사라지니까 로그 2에 4니까 2네요.
뭐야?
얘 사라지니까 얘는 3이네요.
이런 문제였어?
아,
네가 한 질문은 1 더하기 2 더하기 3이야.
아니, 그러니까 왜 맞냐.
알았어? 아, 이해됐어?
네. 완벽히 이해했죠.
쓴이 이해됐어? 태야 이해되냐?
어쩌고 나오면 완전 꿀이다.
어.
저거 시험 나오면.
근데 너는 그때 또 까먹어.
아, 아니죠.
자, 그 다음 154번 Who are you?
저요. 아, 155번이에요.
154번은 누구 건가?
저요.
요번에 심학고에서 또 심고에서 또 선생님들 바뀌어가지고 문제 또 되게 어렵게 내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그러면 안 되는데.
심학과 영어쌤이 동태고 봤어요.
아, 동패가 씌워지는 거 아니야?
그건 이제 동태가.
<laughs> 동패가 겁나 씌워지는 거 아니야, 막? 수학도 바뀌었냐? 야, 니네 수학도 바뀌었어?
네.
아, 그래?
수학 아예 싹 다 바뀌었네.
망했네, 니네.
저희 뭐 수특 준비하시나요?
너네들의 수준을 모르고, 갑자기 엄청나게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저희 뭐 어려운 문제 수특에서 가져온대요.
너 수특 수업할 건데, 근데?
그래요?
어.
오,
니네 다 수특 수업할 거야. 동패고도 할 거고.
저는 왜요?
너는 왜 안 해?
나오려면 들어가는데.
안 들어가는데? 쌤 학교 보기 전에
너 나중에 모의고사 안 볼 거야?
모의고사요?
어.
안 들어가잖아요?
아니, 대학 갈 때 모의고사 안 볼 거야?
아니요.
수시로 가려고?
나 제일
자, 일단 anyway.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세 개가 같다. 이거는 문제 푸는 방식이 항상 똑같아.
K로.
K. 됐죠?
네.
그러면 A는 K에 이게 몇 분의 몇 제곱이야? 3분의 1 제곱이지?
네.
3
이항하면 세제곱. 자, B는 K의 제곱, C는 K의 4제곱이네.
K제곱 K제곱.
됐어요?
네.
자, 여기 올립시다.
그럼 로그 8은 2의 몇 제곱이야?
2 세제곱 3분의 1제곱.
2의 세제곱. 바로 위로 올릴게요. 근데 얘는 a 대신 k 세제곱인데 세제곱이 앞으로 나가면 3분의 1제곱이지.
네.
3분의 1제곱 이쪽으로 가면 3 없어지겠네?
그냥 사라져요.
이해되죠?
네.
세제곱이 앞으로 3분의 1 나갔다가 3분의 1 곱해지니까 사라지는 거야. A가 이거 했으니까. 그치? 더하기 로그 2의 제곱이야.
2분의 1
근데 얘는 k제곱인데 2의 제곱 2분의 1 나갔다가 얘랑 결합하면 또 사라지죠.
사라져요.
됐니? 세 번째 로그 2의
K 4제곱
k 4제곱. 됐어?
2가.
얘가 2랍니다. 자, 이 4제곱은 앞으로 떨굴게요. 자, 로그 2의 k가 다 합치면 몇 개야? 6개지?
네.
네.
다 합치면 6개야.
네.
6 로그 2의 k가 2랍니다. 약분하면
K 제곱.
네?
아.
3분의 1이죠?
네.
3분의 1. 자, k 값은 2의 3분의 1제곱입니다.
네.
됐어요?
네.
그때 뭘 구하래?
A, B, C를 곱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여기다 2의 3분의 1제곱 넣으니까 이거 뭐 되니?
2
얘는 2입니다. 자, 2의 3분의 1제곱,
2의 3분의 2.
2
2의 3분의 2제곱 되겠죠? 2의 3분의 2제곱. 자, 이거 들어가면 3분의 4제곱.
4 아.
왜?
그러면 2의 제곱에 2 그러면 2의 세제곱.
2야. <laughs> 부끄러워서. 네, 미안하다. 좀 귀엽게 해주지.
오.
<laughs> 좀 귀여워졌다. 그지?
마음에 들어요.
아무튼 이거 집어넣으면 할 수 있겠죠?
네.
그 다음 51번. 51번 아니지?
55번, 55번.
55번.
55번. 야, 이 55번은 이건 엄청 많이 나왔던 건데 이거.
엄청 많아.
55번 뭐지 이거?
야, 이건 내가
근데 이거 선생님이 이거 그건데 셀에서 곱하면 막 그거 다 되니까
밑변화? 아, 이거 곱하면 1?
야, 이거 내가 진짜 니네
뭐였지?
이거 질문 내가 이 질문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야. <laughs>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그런 말이지.
자, 이 앞에 건 신경 쓰지 말고 일단 AB의 4제곱근 이거 어떻게 하라고?
네.
역수로 옮기라 그랬지?
AB의 4분의 1,
AB의 4분의 1제곱이 AB의 4제곱이야. 근데 얘가 누구래?
A의 3분의 1.
A의 3분의 1제곱하고 똑같다는 얘기지.
AB의 4제곱근은 얘인데 걔가 얘래잖아.
네.
됐어요?
네.
뭐뭐의 몇 제곱근. 반대로 역수로 올라가면 돼. 이해됐지?
네.
항상 이거 공식처럼 기억해.
네.
그럼 얘는 A의 4분의 1제곱, B의 4분의 1제곱은 A의 3분의 1제곱. 자, 얘 넘어갑시다. A의 4분의 1제곱, 그러면 3분의 1에서 4분의 1 빼면 되지.
네. 7분의 4, 11.
12분의 4에서 12분의 빼면 12분의 1. 12분의 1. 자, 그럼 B는 얘가 넘어가면 역수로 4 곱해지니까 뭐야?
3분의 1.
A의 3분의 1제곱이라는 얘기죠.
네.
됐어요?
여기까지.
됐니?
네.
자, 두 번째 식. 그러면 우리가 아는 건 B는 A의 3분의 1제곱이지. B 대신 얘 집어넣자. 로그 A의 3분의 B 대신 넣는 중이야. 곱하기 C. 곱하기 C는 로그 A의 C로 나눌게요.
A
이거 곱하기로 되어 있는 거. 오케이? 너 좀 저기 가 있을래? 너네들은 가줄래?
5.
자, 얘는 플러스 로그 B의 3, B는 요거를 바꾸기로 했잖아.
로그 A의 3분의 1. 네.
A의 3분의 1이 앞으로 나가면 3으로 빠지겠지?
네.
됐니?
네.
그거에 A. 그러면 아직 쪼개려면 요거를 해놓고 쪼개야 되겠죠? 자, 쟤는 일단 여기서 나갔어.
네.
그리고 나눌 거야. 그럼 여기는 로그 A의 C로 이렇게 나눠지겠죠. 그죠?
네.
됐어요? 이렇게 됐니? 그럼 얘는 뭐다? 4래요. 자, 요거는 몇이냐? 앞에 거.
3분의 1이요.
3분의 1 플러스 로그 A의 C. 얘는 1이지. 그럼 플러스 3 플러스 3 로그 A의 C는 4야.
저 근데 왜 3으로 묶어요?
네?
A의 3분의 1제곱.
이거 로그 A의 3분의 1제곱 BC잖아.
아,
아니 3이잖아.
4, 4,
3 나가면 이거 3분의 1이 나가면 3이잖아.
아, 네.
그럼 이 상태에서 쪼갤 거면 이 3은 얘한테도 주지만 얘한테도 줘야지.
그러네요.
지금 여기서 그냥 뭐 쪼개가지고 얘만 갖고 가는 게 아니잖아. 됐어? 여기까지 됐죠?
네.
자, 그러면 3분의 1 더하기 얘. 일단 얘 3부터 계산하자. 계산은 편한 거.
3분의 10,
여기는 1이죠? 이제 넘어가면 얘네 둘이 합치면 뭐야? 4 로그 AC지?
3분의 2.
돼요!
4 로그 AC.
4 로그 A분의
아, 3분의 2.
다민아, 태희가 안 들어.
3분의 2요.
3분의 2.
3분의 2.
3분의 8.
양쪽에 4분의 1씩 곱하면 4분의 1
1
12분의 6분의 1.
곱하면 6분의 1.
B는 A의 6분의 1.
아, C는 A의 6분의 1제곱. 자, 여기까지 왔다.
끝났네.
B제곱이 C야.
자, 갑시다. 이제 필요 없는 거 지우고.
어, 아니네.
자, A는 C분의 B의 K제곱이랍니다. 자, C가 뭐야?
6분의 2요.
A의 6분의 1, B는
A의 3분의
A의 3분의
A의 3분의 1. 그럼 여기서 이거 빼는 거죠?
네.
1.
A는 6분의 2에서 6분의 1 빼주니까 6분의
6분의 1.
1 K야.
K.
걔가 A의 1제곱하고 같으면 됩니다.
K는 6.
K는 6.
어렵다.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도 화장실 가야.
네.
실시간 하시죠 그냥 아예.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게 어딨어?
인성이 오늘
태희가 안 들어서 안 돼.
아, 들었어요.
9시인데.
아, 라디오야? 다민아, 그지?
딱 9시에요. 깔끔하게.
그치?
깔끔하게 9시.
나 질문 끝났나, 이제?
네, 아니, 끝나진 않아요.
질문 없는데?
아, 그래요? 아, 끝났어요, 이제.
잘게요.
몰라요.
여기까지.
안녕히 주무세요.
쉬었다 합시다. 몇 번?
60번이요. 이거 풀었어?
아, 나 여기까지 다.
야, 로그 3의 5는 로그 3의 3보다는 크고 로그 3의 9보다는 작은 애지?
3의 9. 네.
얘가 1이고 얘가 2지?
네.
그럼 얘는 약 1점 몇이라는 거지? 그럼 이제 정수 부분은 1.
1.
A는 1. 그럼 소수 부분은?
1 마이너스 로그 3의 아니에요?
거짓말하지 마.
왜 아니라는데?
야, 얘에서 1을 빼.
1점.
얘가 1.41 뭐 이렇게 가잖아.
아, 그러네.
얘 정수 부분이 뭐야?
그러니까 안 나오지.
1이고 소수 부분은 루트 2에서 1을 정수 부분만 빼주는 게 이게.
아니, 근데 느낌상 이게 로그에서 빼는 것보다 약간 이게 약간 더.
아, 그게 더 예쁘긴 해.
자, 얘가 정수 부분, 얘가 소수 부분. 됐어요?
네.
할 수 있지?
네.
안 해도 되지?
네.
괴롭히지 좀 마.
아니, 얘가 했어.
자, 니네 요번 주 숙제가 로그를 끝내는 것까지 가자.
Let's go.
44페이지까지.
아, 충분하죠.
44페이지까지 할 수 있지?
너무 좀만 줄여주시면 안 돼요?
일단 로그 파트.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44요?
어?
44요?
네, 44페이지. 할 수 있지?
42까지만 하면 안 돼요?
네, 수영이 처음이에요.
그러니까요. 아, 그래도 금요일에 진짜 많아요.
너는 어디로 가?
똑같이 저희랑 똑같은 데로 가요.
뭐 맨날 다 같은데 금호리조트도 거기 가는 거 아니야?
네, 거기 가죠. 거기 가요.
야, 이 동네 뭐 금호리조트하고 뭐 씨, 이게 돈 먹은 거 아니야?
저희는 달라요.
니는 어디야?
저희 신화호텔이요.
그 겉에 딱 호텔 써있고 가면 모텔이다 이제.
거기 가요.
<laughs>
우리 리조트였는데.
와,
거기 벌레 엄청 많이 나온다 했던데?
금호 리조트요?
응.
벌레는 없지만 너무 작아요, 일단.
어? 밖에 벌레 엄청 많다 그러던데? 벌레 엄청 많이 나왔대.
와, 쌤, 금요일에 진짜 많아요.
야, 심학고 우리 니네 오는 날 왔어 안 왔어?
우리 다 왔어. 우리 애들 다 왔어. 그냥 전원 철수, 전원 참석.
그럼.
나 화성 어떡해?
그래, 안 온 애 한 명 있었어? 응.
저도 한 명 되면 안 돼요, 한 명.
너는 한 명밖에 없어서 안 돼. 너 빠지면 100% 100% 빠지기 때문에.
출석률 100%고
선생님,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안 오면 안 돼요?
뭐요?
두 명이잖아요, 딱.
그런 게 어딨노?
그런 게 어딨노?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안 오래요.
어.
짝꿍 어떻게 저거?
그런 게 어딨노? 자, 앞부분 지수 파트에서 질문 있는 사람 질문하시고.
네.
지수 파트 질문 있냐?
네.
있죠, 당연히.
뭐 있습니까?